안녕하세요. 궁금한 게 있어서 여쭤봅니다. 제가 3D 광대 수술한 지 6년이 됐대요. 6년. 6년이 됐는데 얼굴이 비대칭이 심합니다. 간단하게 말하면 웃으면 입꼬리가 윗방향으로 올라가는 얼굴이었는데 지금은 왼쪽 부분이 위로 자연스럽게 올라가지 않습니다. 즉 한쪽 입꼬리만 올라가지요. 억지로 찡그리면 올라가지만 자연스러운 웃는 얼굴로 근육의 움직임이 굉장히 찬해합니다. 이렇게 지내다 보니 지금은 웃지 않는 그냥 맹 표정의 사진을 찍어도 얼굴이 비대칭이 보입니다. 이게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그런 이유 때문인가요? 고정핀이나 뭐 이런 것 때문인가요? 다른 이유인가요? 외국에 살고 있어서 질문 댓글 남겼습니다. 이해해 주세요. 충분히 이해는 하는데 사실은 이 글만 보고서 제가 판단하기는 어렵고요. 여러분한테 항상 말씀드리죠. 수술 전 사진과 후 사진 두 개를 놓고 또는 동영상을 놓고 비교를 해봐서 정확하게 판단을 하는 게 맞다는 거예요. 지금 말씀 웃을 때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데 한쪽은 이렇게 올라가는데 한쪽 안 올라간다는 얘기거든요. 살짝 썩소하는 느낌이 된다는 얘기인데 이거에 대한 설명은 이림을 잘 보시죠. 우리가 가만히 있을 때 zygomaticus major minor muscle의 이제 역할이 있는데 우리가 smiling 할 때 웃을 때요. 이렇게 이 zygomaticus major muscle이 입꼬리를 확 잡아 당겨 올려요. 그리고 마이너 머슬도 일부 거들고요. 그럼 요 근육들 두 개가 영향을 받아서 입꼬리 올리는 게 좀 달라지는 건데 이쪽 뼈에 우리가 박리가 일어나잖아요. 수술할 때. 그럴 때 뭐 여기를 뭐 체부의 뼈를 많이 잘라냈거나 지금 받으신 3D 광대라는 게 뭔 수술인지 저는 정확히는 모르겠어요. 그런데 뭐 체부의 절골 뼈가 많이 없어졌거나 아니면 여기가 뭐 상방 이동이 됐건 내측 이동이 됐건 뭐 어디가 문제가 있거나 여러 가지 이유에 의해서 이 근육이 워낙에 있던 거리가 이만큼이어야 되는데 뭐 더 넓어졌거나 또는 더 좁아졌거나 하면은 이게 수축을 해서 움직이는 이 range of motion이라고 하거든요. 이 range of motion이 달라지는 거예요. 그러면은 양쪽이 차이가 날 수 있죠. 근데 굉장히 드문 경우인데 발생할 수 있는 원인을 한번 따져보면 이 차이 때문에 발생한다. 다시 말하면 근육이라는 게 고무줄처럼 이렇게 정해진 길이에 있을 때 여기서 수축을 해서 이렇게 움직이는 거거든요. 이게 광대에 붙은 위치고요. 이게 입꼬리에 붙은 위치예요. 얘는 뼈에 붙어 있기 때문에 움직이지 않아요. 그래서 이 근육이 수축을 하면 이렇게 쪼그라들면서 입꼬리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거든요. 이 근육에서 zygomaticus major muscle이 이렇게 있어요. 그래서 제가 이거를 올릴 때 이렇게 돼요. 이렇게. 이렇게. 근데 여기가 광대뼈가 여기 있으니까 근육이 이렇게 딱 거리가 정해져 있죠. 근데 이 광대뼈 붙어있는 위치가 뼈가 없어지거나 뭐 뼈에 이동이 생기거나 이렇게 돼버리면 뼈에 붙어있던 근육이 이 자리에 안 가 있고 이렇게 붙을 수도 있죠. 또는 뭐 이렇게 붙을 수도 있고 또는 뭐 밑으로 쳐져서 붙을 수도 있고. 그러면 얘가 당겨도 잘 안 올라갈 수 있고 또 위에 가서 붙으면 또 너무 많이 올라갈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그런 차이가 발생을 할 수 있다.
그게 아마 원인이 아닐까라는 생각은 해요. 근데 이건 이론적인 내용이고 제 추측이고요. 정확한 거는 환자분 모습을 보고 실제로 판단을 해봐야 돼요. 그러지 않고서는 뭐 이것 때문이다 저것 때문이다 라는 답을 드리기는 어려워요. 하지만 생각해 볼 만한 내용은 그런 내용이 있다 정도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.